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공식 경기 랭커 픽률 기준 도르트문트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오로지 넥슨 에프씨온라인 홈페이지 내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집계한 도르트문트 스트라이커 티어 리스트입니다. 이 통계는 구단가치 삼십 조 이상에서 사백 조 미만 구단주분들의 선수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일 tier입니다. 토츠 이삭 오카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토츠 이삭의 픽률이 꽤 높았습니다. 속가도 준수하고 중거리에 슈퍼까지 좋고 게다가 양발에다 신규 특성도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착해서 픽률이 높았습니다. 이 tier입니다. 이십사 이피 이삭 팔 카와 노미 기라시 팔 카와 칠 카, 그리고 토츠 이삭 육 카입니다. 도르트문트에서 백 조 정도 스트라이커를 고민하신다면 이십사 이피 이삭과 노미 기라시 팔 카를 고민하실 텐데 이삭이 양발이라 편하긴 한데 다소 휘청거리는 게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기라시가 좀 더 좋았습니다. 그래도 둘 다 좋은 선수이니 톱에는 양발을 써야지 하시는 분들은 이삭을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스트라이커로 쓰이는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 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가성비 스트라이커가 많습니다. 토츠 이삭부터 홀란 그리고 바이어까지 꽤 괜찮은 가성비 선수들이 있는데 다른 포지션 선수들의 가성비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성능을 내려면 어느 정도 다른 포지션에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저자본보다는 백 조 이상부터 추천드리는 팀 컬러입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브란트와 벨링엄 그리고 로이스까지 모두 양발 자원입니다. 성능도 꽤 괜찮은 선수들이라 본인 비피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브란트와 벨링엄, 로이스가 많이 쓰입니다. 에프씨 벨링엄 빼고는 모두가 양발 자원이고 가격대가 다양하므로 본인 구단 가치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일 tier입니다. 디씨 마르코 로이스 팔 카입니다. 삼십일 퍼센트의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속가, 중거리, 크로스, 그리고 양발의 감성까지 충만한 로이스입니다. 공미로 쓰셔도 좋아 보이고 윙으로 쓰셔도 좋아 보입니다. 이 tier인 리턴 로이스 팔 카와 이십사 챔 브란트 팔 카입니다. 리턴 로이스는 중거리가 아쉬운 편입니다. 그래도 가성비가 워낙 좋으니 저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한 자리 넣으셔도 좋겠습니다. 왼쪽 윙에 쓰이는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보시다시피 선수들 가격이 다소 비싼 편입니다. 말씀드렸던 스트라이커는 가성비가 꽤 좋은 자원들이 많은 데에 비해 나머지 포지션은 가성비 자원이라고 할 만한 선수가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저자본으로 도르트문트를 한다면 성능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왼쪽과 픽률을 종합해보면 윙어 자리는 일단 디씨 로이스 팔 카는 고정으로 가시고 이십사 챔 아데예미나 이십사 챔 브란트 팔 카를 쓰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아데예미는 도르트문트에 거의 없는 가성비 윙 자원입니다. 빠른 속가에 준수한 중거리 능력치까지 꽤 좋아 보이므로 로이스와 브란트를 공미나 윙 자리에 이미 쓰고 계시다면 아데예미를 한자리에 쓰셔도 좋아 보입니다. 삼 tier인 메달 브란트 팔 카와 이십사 이피 피리 팔 카 그리고 토츠 뎀벨레 오 카입니다. 피리는 중거리가 아쉬운 편이라서 지금 중거리가 중요하니까 가격도 더 저렴한 이십사 챔 카림 아데예미 팔 카 쪽이 더 나아 보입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확실히 윗줄의 세 선수 아데예미와 로이스, 브란트의 픽률이 높습니다. 로이스와 브란트는 공미도 가능하므로 웬만하면 이 세 선수를 써서 공미와 윙 조합을 구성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중미 포지션입니다. 일 tier엔 유티 자비처 팔카입니다. 중거리도 좋고 가격도 적당해 중미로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선수는 이십사 이피 파스칼 그로스입니다. 양발에다가 중거리도 훌륭하고 커브도 좋아서 제트디도 좋은 그로스입니다. 가격이 다소 비싸긴 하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한 자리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입니다. 여기서 악셀 비첼이나 엠레잔은 원볼란치로 쓰는 게 좋아 보이고 투중미는 자비처나 그로스, 벨링엄 이 셋 중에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수미 포지션입니다. 일 tier입니다. 그루 엠레잔과 그루 악셀 비첼입니다. 픽률이 꽤 높습니다. 사실상 도르트문트 볼란치 정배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tier인 유티 자비처 팔카와 이십사 이피 파스칼 그로스 팔카입니다. 엠레잔부터 파스칼 그로스까지가 도르트문트 볼란치에 주로 기용되는 선수들입니다. 본인 예산에 맞게 조합을 꾸리시면 되겠습니다. 삼 tier인 이십사 챔 파스칼 그로스 팔카와 에프씨 벨링엄 팔카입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선수풀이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공식 경기에 쓰기에 전혀 문제없는 선수들만 있습니다. 중자본까지는 엠레잔, 비첼, 자비처 중에서 조합을 구성하시면 되겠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파스칼 그로스나 벨링엄까지 보셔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쓰이는 선수가 많지 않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살펴보겠습니다. 일 조 미만 선수부터 오 조대 선수 그리고 십육 조 선수까지 선택폭이 넓습니다. 본인 비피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보시면 슐로터백의 픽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슐로터백은 한 자리 고정으로 가시고 파트너로 아칸지나 벤세바이니, 훔멜스 중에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센터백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슐로터백 토츠가 나와서 그루 팔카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스탯에는 대단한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토츠가 신규 특성을 달고 나왔는데 평이 좋은 wild tackler를 달고 나와서 꽤 괜찮아 보입니다. 가격 차이가 두 배 조금 안 되게 나니까 그루 팔카의 가격이 부담이시라면 토츠 칠 카로 가셔도 문제없어 보입니다. 벤세바이니도 많이 쓰이는데 스탯을 보시면 말이 풀탑백이지 사실 센터백이라고 봐도 문제없을 스탯입니다. 센터백으로 고민 중이시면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풀백 티어리스트입니다. 오른쪽 풀백도 선수가 많이 쓰이지 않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살펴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의 최대의 약점인 오른쪽 풀백입니다. 톨리안이 제일 나아 보이는데 결정적으로 도르트문트 미패가 없습니다. 하키미는 생제라서 가격이 너무 비싸고 볼프나 리에르소는 오버롤이 조금 아쉽습니다. 오른쪽 풀백만 쓸만한 선수가 나오면 돌문도 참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입니다. 골키퍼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사실상 대부분 코벨이 쓰이고 있었습니다. 급여에 맞는 코벨을 쓰시고 급여가 부족하시다면 이십이 챔 마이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